우리 빼고 전부 다 슬로우 모션.
언제까지 할 거예요?
조금만 더 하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가 돌아왔습니다.
또 더더욱 경민이랑의 케미를 보여드리기 위해 좀 많이 노력했죠.
쥐도 잡고 막 그랬잖아요.
맞아요.
그쵸?
쥐 많이 잡았죠.
맞아요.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찍찍.
그랬었죠.
맞아요.
꾸며주죠.
멤버들 각자 혈액형이 뭐야?
오! 와, 근데 이런 TMI 좋다. 한 명씩 말해볼까요?
경민 먼저.
저는 O형입니다.
오.
그래서 동그랗게 생겼.
인형 아니셨어요? 제 이상형인가?
아! 내가 하려 했는데.
아, 좋아.
A B.
오케이. 그럼 신유 형 무슨 형이에요?
저는 O형입니다.
신유 형이죠.
경민이 형.
<laughs>
맞아요. 저는 똑같아요.
도훈이 형이 B형이었어요, 맞죠?
뭐야?
맞습니다.
왜 이래? 지훈이 B형이죠? 아닌데요. 그리고 한진이는 혈액형을 아직 모른다고.
맞아요. 전 몰라요.
맞아요.
여러분
깠는데 경민 오빠 나왔어요.
오, 나이스! 아, 고마워요, 여러분들.
경민이보다
가장
앞에 종이 뭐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예리하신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예리하십니다.
아, 그거 있을까요?
이게 뭘까요?
한번 설명해 주시죠.
저희보다 진행을 잘하시는데요. 자, 바로 저희가 오늘 바로 오늘이죠.
맞습니다.
오늘 저희끼리 익명으로 5주 동안 고생했다.
네. 네. 잘해요.
이렇게 익명의 편지를 서로 모르게 비밀스럽게 멤버들한테 편지를 적었거든요.
와, 익명입니다. 익명. 네, 익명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네, 그래서 사실 누가 쓴지 모르고 정말 저희가 그냥 5주 동안 활동을 하면서 정말 이 사람한테 하고 싶은 말을 적은 시간을 가졌었어요.
그렇습니다.
오늘 그래서 정말 몰래 적었고요. 한번 볼까요? 한번 그냥 아무거나 뽑으면 되나?
네,
아무거나 뽑으면 되나요?
저는 지금 제가 하나 둘 셋 네 번째 앉아 있으니까 이게 네 번째.
누가 누구한테 썼는지
하고 신유 형 일단 다 뽑을까요 먼저?
아니요, 그냥 한 명씩 뽑으시다 경민군. 자, 일단 신유형에게 쓴 사람이에요.
저희 쓰셨어요?
오, 엄청 긴데요?
뭐야?
우와.
와.
와.
제가 한번 읽어도 될까요?
좋아요.
네. 신유형 5주 활동하는 동안 정말 정말 고생 많았다는 말 하고 싶어요. 누구보다 지치고 힘든 순간이 많았을 텐데 묵묵히 버텨주고 저희 이끌어주셔서 고마워요. 이번 활동을 통해 리더의 중요성을 한 번 더 알게 되었어요. 앞으로 더욱더 말 잘 듣는 동반 강아지들 될게요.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사랑해요.
와. 안녕 안녕. 형이 리허설을 하다가 신발을 던진 그날, 녹화 들어갔는데 안경 떨어져서 난감했던 그날. 하지만 난 그런 형의 칠칠맞는 모습도 사랑스러워. 일찍 너무 고생했어요. 형 덕분에 우리 투어스의 미래가 더 기대돼요. 앞으로 우리 행복한 추억 만들어가요. 사랑해요. 일단
경민아, 나다, 영재형. 먼저 이번 활동기 너무 고생했다고 얘기해주고 싶다. 사소한 실수도 넘어가지 않고 꼭 극복하는 너를 보며 형도 많이 배우는 것 같아. 내 막내로서 멤버로서 주변에 좋은 영향 퍼뜨려서 고마워. 너의 진심 어린 무대를 보고 나 또한 너에게 좋은 팀원이 되어주고 싶다고 다시 생각했어. 앞으로도 잘 부탁해.
안녕, 한진 반가워해. 이번 활동하면서 너무 수고 많아. 어예. 우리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자. 넌 나의 털도 맞아. 털도 없는 친구야. 멤버 형들.
이거지 예.
멤버 형들 사진도 많이 찍어줘서 고맙고 웨버스 자주
와,
활용해줘서 고마워. 고마워.
아, 잠깐만.
안녕해 도훈.
영재, 이번 활동 수고했고 항상 도와줘서 고마웠어. 그리고 매번 무대에서 투어스를 위해 최선을 다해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우리의 팀과 더 좋은 투어스를 위해 함께 노력하자.
아기 늑대 도훈아, 아기 늑대로 5주를 지내는 건 어땠어? 와, 이 발성이. 이젠 그 누구보다 아기 늑대가 잘 어울리는 사람이 된 것 같아. 뿌듯해. 나 별명 잘 지어준 거겠지?
영재 형이다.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 아기 늑대. 앙.
찰칵. 셋, 둘, 셋, 찰칵. 까지.
카메라 한번 봐도 돼요?
봅시다.
네?
다시 웃을까요?
하나, 둘, 셋, 찰칵. 둘, 둘, 셋, 찰칵.
셋, 둘,
셋, 찰칵.
네.
마지막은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로 애교를 해달라는데 첫 만남은 약간 그런 식으로.
아, 띄어쓰기.
예. 첫 만남 너무 어려워 이렇게를 약간 표현을 하는 거지.
너무 좋아요, 해봅시다.
오.
약간
그러면은 지훈이부터 첫으로 스타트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시작.
네?
첫 시작.
애교를요?
첫. 이거 우리 다 같이 해서 한 번에 만들기. 그럼 난 려로 할게요. 어려.
첫 만남은 전 너무 어려워.
오케이.
네.
표현하면 돼요.
네.
이렇게 간다. 하나, 둘, 시작. 첫.
에이. 하트가 이렇게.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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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너를 내려놔.
아, 요즘
왜 어금니 왜 이렇게 까먹으셨어요?
아, 나도 나도 요즘 손에서 막 땀이 나.
어금니
알았어, 해볼게.
잡아, 잡아.
그럼 바로 이제 바로 쭉쭉.
좋아요.
하나, 둘, 셋.
첫
만남은
너무
려.
와.
많이 늘었네요.
엄청나게 어려운 걸 해냈어요 방금.
아,
여러분 1집 활동하면서 애교도 늘었어요 저희 투어스.
너무 좋아요.
프로 아이돌이네요.
와, 진짜.
진짜 프로 아이돌이네요.
너무 많이 늘었네요.
오케이, 이렇게 캡처 타임도 끝났고 이제 우리 리더 형의 마지막 선창으로
좋네요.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인사를 드리도록
정말 1집 활동이 마무리가 되네요.
이렇게 1집 활동이 마무리가 되네요.
아!
하겠습니다.
네. 그럼
네, 그러면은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투어스였습니다. 24!
Seven with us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무 고마웠어요, 5주 동안.
고생 많았어요.
너무 감사했어요.
고생 많았어요.
사랑합니다.